네, 환경부하고 환경공단은 폐기물 처리 과정의 투명성 제고를 위해서 2007년에 기존의 폐기물 처리 시스템을 통합한 올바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을 출범시킵니다. 대대적으로 보도자료를 냈었는데요. 이 폐기물 처리하는 과정에서 폐기물의 배출 성상이나 배출량을 속이고 처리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실질적으로 예산의 낭비가 많이 되고 불법과 비리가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일대 시스템을 바꾸겠다라고 합니다. 종이로 인계자와 인수자가 적던 것을 변경해서 2010년에는 기존 건설 폐기물 처리 작성하던 종이를 없애고 전산 입력하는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건설 폐기물 배출자 그리고 운반자, 처리자가 각각 입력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이제 각각의 정보를 입력하도록 해서 폐기물 처리 전과정을 추적 관리하고 비리 발생을 사전에 차단하겠다라고 하는 목적이었습니다. 2016년 현재까지 95억에 가까운 구축 비용이 들었습니다. 환경공단은 이 올바로 시스템을 관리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은 수시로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또는 어떤 비리나 불법이 있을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를 감시하고 감독해야 되는 또는 관리해야 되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작년 후반기에 국무조정실 부패 척결 추진단에서 지방자치단체를 감사하던 중에 기관명으로 발급된 올바로 시스템 공인인증서, 다시 말해서 그 배출자가 어떠어떠한 성상을 가진 건설 폐기물이 어느 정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입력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올바로 시스템 공인인증서가 복사된 사실을 확인하고 환경공단의 올바로 시스템 관련한 집행 실태를 전체를 다 점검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2012년 이후에 15년 6월까지 약 10만 곳의 공공공사 현장에서 담당 공무원이 폐기물의 물량, 성상 등을 확인해서 올바로 시스템에 입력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공인인증서를 폐기물 업체에게 넘겨주고 대행 입력토록 했습니다. 고양이에게 생선을 이렇게 지켜보라고 한 거죠. 자, 그래서 너무 많은 공사 현장이라서 공사 현장 한 10만 곳 되는 곳 중에서 폐기물 배출 물량이나 사업 규모 이런 것들이 아주 좀 대형인 곳, 이런 주요 사업만 중심으로 해서 192개 공사 현장을 일단 실태 조사를 합니다. 실태 조사를 했더니 1차 조사 결과 위법 행위가 적발된 공무원, 공공기관 직원 등 혐의가 큰 36명, 폐기물 업체 25곳, 감리업체 5곳을 수사 의뢰하고 나머지는 해당 기관에다가 자체적으로 조사 좀 해가지고 징계를 좀 해라라고 해서 조치토록 합니다.
환경부하고 실제로 올바로 시스템을 감독해야 되는 위치에 있는 환경부하고 환경부 산하기관의 올바로 시스템 공인인증서 유출 사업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부가 14건, 국립공원이 105건, 환경공단이 59건, 수도권 매립지 20건, 환경기술원이 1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그 해당 인계와 인수와 관련된 자료를, 엑셀 자료를 좀 달라고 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마치 IP가 달라요. 배출자 인계서하고 처리자 인계서 IP가 달라서 실제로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중간에 이렇게 숙여서 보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 숨김 처리된 것을 다시 오픈을 해서 저희가 예약 등록한 날짜하고 인수한 날짜와 시간들을 비교를 좀 해봤습니다. 그 다음 거 넘겨주세요. 저기 보시면 인수와 인계가 초단위로 이루어집니다. 인수인계가 초단위로 이루어졌다는 것은 결국 폐기물 업자가 공인인증서를 가지고 직접 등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환경공단도 알 수 있었습니다. 압니다. 왜냐하면 환경공단에서 직접 메일로 인증서를 복사해서 이거 해서 쓰세요라고 줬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폐기물 업자가 25톤 처리했는데 그게 아니라 30톤 처리했어요 라고 올렸을 때 알 수가 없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등록해서 비용을 횡령해도 알 수가 없고, 지금같이 공사 현장이 이미 끝나버리고 건설이 다 끝난 현장의 경우에는 도대체가 비리가 있었는지 불법이 있었는지, 불법과 비리를 차단하기 위해서 공인인증서 제도를 도입을 했는데, 올바로 시스템 제도를 도입했는데 그 인증서를 줘버리고 나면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환경공단이 2012년부터 15년까지 처리한 폐기물 업체 살펴보면은 총 248개 공사 현장 중 인수인계 동일 IP를 사용한 현장이 61개소, 전체 공사 현장 중에서 25%에 해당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환경공단 직원이 감독으로 있는 61개 공사 현장에서 공인인증서를 폐기물 처리업자에게 넘겨줬다는 것이죠. 불법 행위입니다. 불법 비리를 차단하겠다고 도입한 인증서를 업체에게 주어버리면 그게 유착입니다. 공단은 걸러내지도 못했고 걸러낼 생각도 아예 안 했습니다. 그래서 2년 동안 16개 업체, 3년간 7개 업체, 4년간 5개 업체 등 총 28개 업체와 계속해서 거래를 저렇게 해왔습니다. 공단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의원실에다가 담당자, 즉 감독자가 올바로 시스템 사업 초기에 담당자 업무 규정을 잘 모르고 처리기한 초과 등을 우려해서 처리업체에게 메일로 인증서를 유출했다라고 합니다. 다음 PPT 보여주세요.
그럴 것 같으면 공인인증서를 다 줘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냥 아예 불법, 비리 이거 관리하겠다고 생각하지 않았고 그냥 알아서 빨리빨리 하겠다고 생각했으면 모든 공사업체에다가 공인인증서를 다 주는 게 맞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보시면 특정 업체에게만 공인인증서를 줬기 때문에 전체는 아닙니다. 동일 IP 사용업체가 한 30% 정도 해당되고요. 전체 폐기물 발생량의 한 15% 정도에 해당되는 업체에게만 인증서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관리 감독자, 즉 담당자가 자기가 편한 사람, 자기가 잘 아는 사람한테만 인증서를 준 거예요. 공인인증서를 불법 유출했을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실까요? 과태료 100만 원 하도록 되어 있고요. 다른 사람의 공인인증서를 양도 또는 대여받지 못하도록 규정되어 있고 이 전자서명법을 위반하면 1년 이하 징역에 1천만 원 이하 벌금.
네, 1분만 더 주십시오.
이게 너무 사건이 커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300명이 넘는 공무원들이 관련이 되고 하니까 행정자치부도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저런 공문을 만들어서 내려보냈습니다. 건설 폐기물 처리 용역 특정감사 관련 양형 기준하고 인증서만 단순하게 유출했을 경우에 주의해라. 이건 뭐냐면 이미 공사가 끝난 경우에는 어떻게 뭐 불법이 있었는지 비리가 있었는지 이미 다 묻혀버리고 알 수가 없고 하니 주의하고 인증서를 유출하되 부당 설계 변경, 즉 다시 말해서 25톤인데 30톤으로 했는 설계 변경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을 경우에 대해서만 징계를 해라. 그것도 금액 대비 1,000만 원 이상 증액되었다고 확인되는 경우만 해라라고 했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환경공단은 송파경찰서 지금 수사 중입니다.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공인인증서 불법 유출 사건이 무려 364명의 공무원하고 공공기관 직원이 연루되어 있습니다. 9만 7천여 곳에서 390만 건의 공인인증서를 불법 사용했고 852만 톤의 폐기물이 처리됐고 그 비용이 무려 1조 7천억 원. 이 중에 얼마만큼의 국비가 새어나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방비가 새어나갔는지 알 수 없습니다. 환경부가 건설 현장 관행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변명하고 있는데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관행을 뿌리 뽑자고, 그 불법 관행을 뿌리 뽑자고 저 시스템을 97억 들여서 도입한 겁니다. 돈은 돈대로 쓰고 관행은 관행대로 유지하고 불법은 불법대로 눈 감아주고 유착은 유착대로 유지하고.
환경부는 감독 소홀에 대한 사과를 해야 됩니다. 환경공단은 관리 부실에 대한 그 업무를 책임지고 있었던 것에 대한 사과를 해야 합니다. 강병성 이사장님, 그리고 환경부에 지금 있는 실장님 나와 계신가요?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환경공단 이사장입니다.
네.
환경공단 전 이사장님.
예, 의원님 지적이 이제 사실이고 그동안 이 공인인증서 관리가 좀 미흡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건설 현장에서 이것을 복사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담당 공무원이 편의상 대신 처리하기도 해서 이런 불상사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관리가 잘못된 데 대해서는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의원님 말씀대로 송파경찰서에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서 유출이 의심되는 약 60개 현장에 대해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고, 저희 공단 직원들도 지금 몇 명이 지금 불구속 입건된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사 결과를 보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개선하도록 하고요. 현재 공단과 환경부가 협조해서 여러 가지 입력자를 범위를 확대한다든지 또 실명제를 도입한다든지 또 기존에 잘못 사용되던 공인인증서는 기왕에 이제 폐기 처분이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처벌 규제나 이런 것도 강화하는 방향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송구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기 다음에 네, 환경부 실장님도 하실 말씀 있을 것 같은데 해보세요. 네.
자원순환 국장입니다.
네.
관리 감독을 소홀히 했던 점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국무조정실하고 환경부 공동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를 진행을 해서 제도 개선 진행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철저하게 제도 개선을 해나가고 관리 감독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